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한국이 핵무기 없이도 세계 최강의 전략무기를 개발해낸 현무 프로젝트, 그 7단계까지의 여정을 지켜본 일본 여대생의 충격적인 증언이죠. 도쿄대 대학원에서 국제정치학을 전공하던 스즈키 하나코는 처음엔 한국의 미사일 개발을 비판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진실을 알게 된 후 유엔 회의장에서 눈물을 흘리며 한국을 옹호하는 연설을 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녀가 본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현무 7까지 개발한 한국의 진짜 의도는 무엇이었을까요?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분명 가슴이 뜨거워지실 겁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2024년 봄, 도쿄대 대학원 국제정치학과 석사과정에 재학 중인 스즈키 하나코는 논문 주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었습니다. 24세의 그녀는 원칙주의적 성격으로 유명했고 특히 국제법과 평화 질서에 대한 신념이 남달랐죠. 아버지가 자위대 출신이었던 영향으로 안보 문제에는 늘 민감했고 한국에 대해서는 복잡한 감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날도 하나코는 도서관에서 자료를 뒤지고 있었어요. 한국의 미사일 개발과 동북아시아 안보 불안정이라는 제목으로 논문을 쓰려던 참이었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이미 결론이 정해져 있었죠. 한국이 핵무기도 없으면서 미사일만 계속 개발하는 건 국제법 위반 소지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현무 5까지 개발했다고? 사거리가 몇천 킬로미터라니 이건 명백한 도발 무기 아닌가. 하나코는 혼잣말을 하며 자료를 정리했어요. 일본 언론에서 접한 정보들은 대부분 한국의 미사일 개발을 위협적으로 묘사하고 있었거든요. 그때 지도교수인 다나카 교수가 연구실로 들어왔습니다. 하나코, 좋은 소식이 있어. 유엔 비확산 조약기구에서 인턴 자리가 나왔는데 한국 방산 실태조사 프로젝트에 참여할 기회야. 교수의 제안에 하나코는 내심 기뻤어요. 직접 가서 확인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으니까요. 교수님, 정말 가도 될까요? 한국의 미사일 개발 현황을 직접 조사할 수 있다면. 하나코의 눈빛이 반짝였습니다. 이미 그녀의 마음속에는 한국을 비판할 논리가 준비되어 있었거든요. 아버지도 늘 말씀하셨죠. 한국은 분수를 모른다. 미국 우산 아래 있으면서 왜 그렇게 무기 개발에만 매달리는지 모르겠다고 말이에요. 한 달 후 하나코는 인천공항에 발을 디뎠습니다. 처음 밟아보는 한국 땅이었어요. 공항에서 나오며 스마트폰으로 아버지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아버지, 한국에 잘 도착했어요. 꼼꼼히 조사해서 객관적인 보고서 쓸게요. 아버지의 답장은 간단했습니다. 잘해라. 우리 입장을 분명히 해야 한다. 서울 시내 호텔의 여행 가방을 풀며 하나코는 창밖을 내다봤어요. 생각보다 발달된 도시 풍경에 약간 놀랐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겉만 번지르르하지 속은 어떨지 모른다는 선입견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내일부터 시작될 조사에 대한 기대와 긴장이 교차했어요. 다음 날 아침 하나코는 일산에 위치한 한국방산전시회장에 도착했습니다. 유엔 비확산 조약기구 인턴 자격으로 참석한 그녀에게는 특별 관람 허가가 주어졌어요. 처음 보는 한국의 방산기술 전시에 하나코는 당황스러워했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체계적이고 고도화된 기술들이 전시되어 있었거든요. 저기요, 혹시 현무 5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하나코가 전시 부스 직원에게 물었습니다. 직원은 친절하게 브로셔를 건네며 설명을 시작했어요. 현무 5는 사거리 8,000km의 초장거리 탄도미사일입니다. 하지만 이건 공격용이 아니라 억제용이에요. 하나코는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억제용이라뇨? 그렇게 먼 거리까지 날아가는 미사일이 어떻게 억제용일 수 있죠? 그녀의 질문에 옆에서 듣고 있던 한 남성이 끼어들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박준호라고 합니다. 국방과학연구소에서 근무하고 있어요. 박준호는 28세로 보이는 단정한 인상의 남성이었습니다. 미국 MIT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한국항공우주산업과 국방과학연구소를 거쳐 현재는 방산연구원으로 일하고 있다고 자신을 소개했어요. 일본에서 오셨다고 들었는데 혹시 우리 미사일에 대해 궁금한 게 있으시면 설명해 드릴게요. 하나코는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궁금한 게 많아요. 솔직히 한국이 왜 이렇게 미사일 개발에 집착하는지 이해가 안 가거든요. 미국이 보호해주는데 말이에요. 그녀의 직설적인 질문에 박준호의 표정이 약간 굳어졌어요. 집착이라. 박준호는 잠시 말을 멈췄다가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당신은 서울에서 불과 40km 떨어진 곳에 적의 포가 겨누어져 있다는 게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 전쟁이 터지면 단 몇 분 만에 우리 가족들이 위험해진다는 걸 아세요? 그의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배어 있었어요. 하나코는 예상치 못한 대답에 당황했습니다. 박준호는 계속해서 말했어요. 현무5는 우리가 살아남기 위한 마지막 보험이에요. 적이 우리를 공격하려 할 때 그러면 당신들도 안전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먼 거리까지. 하나코가 말을 꺼내려 했지만 박준호가 손을 들어 막았어요. 당신은 모르는군요. 이 땅의 절박함을. 우리가 왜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그의 눈빛에는 깊은 슬픔과 동시에 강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전시회를 둘러보며 하나코는 점점 혼란스러워졌어요. 처음 가져왔던 확신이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의 표정에서 도발적인 기운보다는 간절함을 더 많이 느꼈거든요. 이틀 후 박준호는 하나코를 국방과학연구소로 초대했습니다. 진짜 이유를 알고 싶다면 직접 보세요 라고 말하면서 말이에요. 하나코는 망설였지만 결국 따라갔습니다.
호기심이 앞섰거든요. 연구소 브리핑룸에서 박준호는 하나코에게 몇 가지 자료를 보여줬어요. 첫 번째는 서울 집중 사격 시뮬레이션 영상이었습니다. 이게 북한이 가진 장사정포의 위력이에요. 화면에는 서울 시내 곳곳에서 폭발이 일어나는 모습이 나왔어요. 단 한 시간 만에 수십만 명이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하나코는 숨이 막혔어요. 그동안 생각해 본 적 없는 현실이었거든요. 박준호는 다음 자료를 펼쳤습니다. 이건 집속탄 피해 시나리오입니다. 북한은 아직도 이런 비인도적 무기를 대량 보유하고 있어요. 화면 속 참혹한 모습에 하나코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래서 현무가 필요한 거예요. 박준호의 목소리가 낮아졌어요. 우리는 방어할 시간이 없어요. 적이 공격 준비를 하는 순간 먼저 그 능력을 무력화시켜야 합니다. 그게 우리 가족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이거든요. 하나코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럼 현무 5로 북한을. 아니에요. 박준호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우리는 사람을 죽이려는 게 아니라 무기를 부수려는 거예요. 미사일 기지, 포병 진지, 지휘시설. 전쟁을 빨리 끝내려는 거죠. 그때 하나코의 휴대폰이 울렸어요. 아버지로부터 온 메시지였습니다. 조사는 잘 되고 있나? 한국 놈들이 뭔 소리를 하든 속지 마라. 저들은 원래 그런 민족이야. 메시지를 읽은 하나코의 얼굴이 복잡해졌어요. 박준호는 하나코의 표정 변화를 눈치채고 물었습니다. 혹시 일본에서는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나요? 하나코는 망설이다가 솔직하게 답했어요. 아버지는 한국이 너무 공격적이라고 생각하세요. 미국이 지켜주는데 왜 그렇게 무기를 만드냐고. 그렇군요. 박준호는 씁쓸하게 웃었어요. 미국이 지켜준다고요? 전쟁이 터지면 미군이 우리보다 먼저 대피할 텐데 말이에요. 우리는 이 땅에서 도망갈 곳이 없어요. 여기서 살아야 하고 여기서 죽어야 해요. 그의 말에 하나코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박준호는 마지막 자료를 꺼냈어요. 이게 악마의 무기라고 생각하세요? 이건 우리 가족을 지키는 마지막 방패예요. 우리에겐 다른 선택이 없었어요. 그의 목소리에 절박함이 묻어났습니다. 하나코는 그날 밤 호텔에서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지금까지 가져왔던 생각들이 모두 흔들리고 있었거든요. 과연 자신이 옳았을까? 한국 사람들의 선택을 비판할 자격이 있을까? 복잡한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하나코는 다시 박준호를 만났습니다. 이번에는 그녀가 먼저 연락을 했어요. 더 알고 싶어요. 현무 5 외에 다른 건 없나요? 박준호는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정말 중요한 걸 보여드릴게요. 하지만 이건 절대 비밀이에요. 박준호는 하나코를 더 깊숙한 연구실로 안내했습니다. 보안이 삼엄한 곳이었어요. 현무 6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그의 질문에 하나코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언론에 공개된 적이 없거든요. 아직 개발 단계라서요. 컴퓨터 화면에 나타난 자료를 보며 박준호가 설명을 시작했어요. 현무 6은 전자기 펄스, 즉 EMP 공격 능력을 가진 미사일입니다. 핵폭발 없이도 적의 전자장비를 모두 무력화시킬 수 있어요. 하나코는 놀라서 물었습니다. 그럼 사람은 다치지 않고 무기만 망가뜨릴 수 있다는 뜻인가요? 맞아요. 박준호의 눈빛이 밝아졌어요. 우리가 원하는 건 사람을 죽이는 게 아니라 전쟁을 막는 거거든요. 적의 미사일 시스템, 레이더, 통신망을 모두 마비시키면 공격할 수 없어요. 그럼 전쟁이 일어나지 않죠. 하나코는 충격을 받았어요. 지금까지 생각했던 것과 완전히 달랐거든요. 그럼 현무 6은 방어 무기인 거네요? 그렇죠. 고고도에서 터트려서 넓은 지역의 전자장비를 한 번에 무력화시켜요. 북한의 GPS 체계도 망가뜨릴 수 있고 중국군의 위성통신도 차단할 수 있어요. 박준호는 계속 설명했습니다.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보예요. 적이 우리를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명령을 전달하지 못하면 싸울 수 없어요. 현무 6은 그걸 가능하게 만들어주죠. 그런데 왜 이런 무기를 만들었나요? 하나코의 질문에 박준호는 잠시 생각에 잠겼어요. 우리는 핵무기를 가질 수 없어요. 국제사회가 허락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다른 방법을 찾아야 했어요. 핵무기보다 더 정밀하고 더 인도적인 방법을요. 하나코는 박준호의 말에 깊이 공감했어요. 정말 놀라워요. 이런 기술이 있다는 걸 전혀 몰랐어요. 아직 완전히 개발이 끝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미 상당한 수준까지 왔죠. 이건 전쟁을 막기 위한 무기예요. 전장을 먼저 멈추는 기술이에요. 그날 저녁 하나코는 호텔 방에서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버지, 한국 사람들 생각이 저희와 많이 달라요. 뭐가 다르다는 거냐? 이들은 정말로 평화를 원해요. 전쟁을 피하고 싶어 해요. 아버지의 목소리가 차가워졌어요. 속지 마라. 그런 말로 널 현혹하려는 거야. 하나코는 더 이상 말할 수 없었어요. 아버지를 설득하기에는 너무 복잡한 문제였거든요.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확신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의 진심을 느꼈거든요. 일주일째 되는 날 박준호는 하나코에게 마지막 제안을 했습니다. 정말로 우리를 이해하고 싶다면 가장 중요한 걸 보여드릴게요. 하지만 이건 정말 극비사항이에요. 아직 정부 관계자들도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하나코는 긴장했어요. 지난 일주일 동안 너무 많은 충격을 받았거든요. 현무 7이라는 게 있나요? 그녀의 조심스러운 질문에 박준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떻게 아셨죠? 정말 아무에게도 말하면 안 돼요. 특별보안구역으로 들어가면서 박준호가 설명했어요. 현무7은 우리가 지금까지 만든 것 중에서 가장 혁신적인 무기예요. 초장거리 극초음속 활공체 HGV라고 불러요. 하나코는 어려운 용어에 당황했지만 귀를 기울였습니다. 이 미사일은 우주 궤도에 진입한 후에 목표물을 향해 활공해 내려와요. 속도가 마하 15 이상이라서 기존 방어 시스템으로는 막을 수 없어요. 박준호의 설명에 하나코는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그럼 정말 막을 수 없다는 뜻인가요? 네, 거의 불가능해요. 그리고 정확도가 극상이에요. 오차 범위가 1m 이내거든요. 하나코는 숨이 막혔어요. 그럼 정말 원하는 곳만 정확히 타격할 수 있다는 거네요? 맞아요. 핵무기보다 훨씬 정밀해요. 민간인 피해 없이 핵심 시설만 정확히 제거할 수 있어요. 박준호는 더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현무7의 진짜 혁신은 따로 있어요. 이 무기는 인명피해를 최소화하면서도 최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설계됐어요. 전술핵보다 정밀하고 방사능 오염도 없어요. 그럼 정말로 차세대 억제력이네요. 하나코가 감탄하자 박준호는 자랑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우리는 핵 대신 뇌만 정확히 겨누는 기술을 만들었어요. 적의 지휘부나 핵심 시설만 무력화시키면 전쟁이 끝나거든요. 하나코는 궁금증을 참을 수 없었어요. 왜 한국은 이런 길을 택한 거예요? 핵무기를 만드는 게 더 쉬웠을 텐데요. 박준호는 잠시 멈췄다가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우리는 핵을 가질 수 없어서 신이 되기로 했어요. 그의 말에 하나코는 전율했어요. 신이 된다는 게 정확하고 빠르고 완벽한 타격, 불필요한 살상 없이 전쟁을 끝낼 수 있는 능력. 그게 우리가 추구하는 거예요. 박준호의 눈빛에는 깊은 철학이 담겨 있었습니다. 현무7이 완성되면 어떻게 되나요? 하나코의 질문에 박준호는 미소를 지었어요. 아마 세상이 바뀔 거예요. 핵무기 없이도 진정한 억제력을 가질 수 있다는 걸 증명하게 되죠. 다른 나라들도 우리를 따라할 거예요. 그날 밤 하나코는 완전히 바뀐 자신을 발견했어요. 한국에 대한 모든 편견이 사라졌고 대신 깊은 존경심이 자리 잡았습니다. 이들이 걸어온 길이 얼마나 외롭고 어려웠을지 상상할 수 있었거든요. 한국에서의 조사를 마치고 일본으로 돌아온 하나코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유엔 비확산 조약기구에 제출할 보고서를 써야 했지만 처음 계획했던 내용과는 정반대의 결론에 도달했거든요. 며칠 동안 고민하다가 하나코는 중대한 결심을 했어요. 교수님, 보고서 내용을 바꾸고 싶어요. 지도교수인 다나카 교수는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바꾼다니? 왜 갑자기? 한국의 미사일 개발은 공격적이지 않아요. 오히려 평화를 위한 선택이었어요. 교수는 당황했어요. 하나코, 너 혹시 한국에서 무슨 일이 있었니? 너답지 않은 말을 하는구나. 하나코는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아니에요, 교수님. 이제야 진실을 알게 된 거예요. 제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때 아버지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하나코야, 보고서는 잘 쓰고 있니? 한국 놈들한테 속지 말고 우리 입장을 확실히 해야 한다. 하나코는 깊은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아버지, 저는 제가 본 것을 써야겠어요. 뭐라고? 아버지의 목소리가 높아졌어요. 너 정신이 나갔니? 한국 편을 들겠다는 거냐? 편을 든다는 게 아니라 진실을 말하는 거예요, 아버지. 한국 사람들은 정말 평화를 원해요. 아버지와의 대화는 격렬한 논쟁으로 이어졌어요. 결국 아버지는 화를 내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하나코는 슬펐지만 포기할 수 없었어요. 자신이 본 진실을 외면할 수는 없었거든요. 며칠 후 하나코에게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어요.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서 한국의 미사일 개발에 대한 청문회가 열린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증언자로 참석해달라는 요청이 왔어요. 정말 가겠어요? 다나카 교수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일본 정부 입장과 다른 증언을 하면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하나코는 이미 마음을 정했어요. 가야겠어요, 교수님. 이건 제 양심의 문제예요. 청문회 전날 밤 하나코는 박준호에게 영상통화를 걸었어요. 내일 유엔에서 증언해요. 진실을 말할 거예요. 6장 유엔에서의 결단 계속. 박준호는 놀란 표정으로 화면을 바라봤습니다. 하나코 씨, 정말 괜찮으세요? 일본에서 큰 비난을 받을 수도 있어요. 하나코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답했어요. 괜찮아요. 제가 본 것을 말해야 해요. 한국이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 세상 사람들이 알아야 해요. 고마워요. 박준호의 목소리에 감동이 묻어났습니다. 당신 같은 사람이 있어서 희망을 갖게 돼요. 진실은 언젠가 밝혀지게 되어 있어요. 통화를 마치고 하나코는 밤새 증언 내용을 정리했어요. 원고를 쓰다가 지우기를 반복하며 가장 진실된 말을 찾으려 노력했습니다. 청문회 당일 아침 하나코는 유엔 본부 앞에 서 있었어요. 마음이 떨렸지만 후회는 없었습니다. 회의장에 들어서자 각국 대표들의 시선이 집중됐어요. 일본 측 석에는 다케다 신조안보연구소 소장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코를 보며 불쾌한 표정을 지었어요. 의장이 회의를 시작한다고 선언했습니다. 먼저 다케다 소장이 발언대에 올랐어요. 한국의 미사일 개발은 동북아시아 평화를 위협하는 도발행위입니다.
핵무기 없는 나라가 이런 장거리 미사일을 개발하는 것은 히틀러의 V2 로켓을 연상시킵니다. 다케다의 발언은 격렬했어요. 한국은 미국의 보호 아래 있으면서도 독자적인 공격 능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는 명백한 배신행위이자 지역 불안정의 원인입니다. 회의장 곳곳에서 고개를 끄덕이는 대표들이 보였어요. 드디어 하나코의 차례가 왔습니다. 발언대에 오르며 그녀는 준비해온 원고를 내려놓았어요. 대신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말을 하기로 했습니다. 존경하는 각국 대표 여러분, 저는 지난 한 달간 한국에서 직접 조사한 내용을 바탕으로 증언하겠습니다. 하나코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처음에 한국을 비판하려고 갔어요. 일본 언론에서 접한 정보만 믿었거든요. 하지만 제가 본 것은 전혀 달랐습니다. 회의장이 조용해졌어요. 모든 이의 시선이 그녀에게 집중됐습니다. 한국의 미사일은 공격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코의 목소리가 점점 강해졌어요. 살아남기 위한 기술입니다. 서울에서 불과 40km 떨어진 곳에 수천 문의 포가 겨누어져 있는 상황을 여러분은 상상할 수 있나요? 그녀는 한국에서 본 것들을 하나씩 설명했어요. 현무 5는 억제를 위한 무기입니다. 적이 공격하려 할 때 그 의지를 꺾는 것이 목적이에요. 현무 6은 전자기 펄스로 사람을 죽이지 않고 무기만 무력화시킵니다. 현무 7은 핵무기보다 정밀해서 민간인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어요. 회의장 곳곳에서 웅성거림이 일었어요. 하나코는 계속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원하는 건 전쟁이 아니에요. 평화예요. 하지만 그들에게는 도망갈 곳이 없어요. 그 땅에서 가족을 지켜야 해요. 다케다 소장이 벌떡 일어나며 항의했어요. 의장님, 저 증언자는 한국에서 세뇌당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의장은 하나코에게 계속하라고 손짓했어요. 저는 세뇌당하지 않았습니다. 하나코의 목소리에 눈물이 섞였어요. 제가 본 건 절박함이었어요. 작은 나라가 살아남기 위해 선택한 마지막 수단이었어요. 핵무기를 가질 수 없어서 더 정밀하고 인도적인 기술을 개발한 거예요. 회의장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아프리카와 남미 대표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하나코는 마지막 말을 했어요. 한국의 현무 프로젝트는 약자의 생존 의지입니다. 이걸 위협이라고 말하는 건 불공평해요. 발언을 마치자 회의장은 깊은 침묵에 빠졌어요. 그때 가나 대표가 일어나서 박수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곧이어 다른 개발도상국 대표들도 기립박수를 보냈어요. 전체 회의장이 박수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다케다 소장의 얼굴이 일그러졌어요. 그가 준비해온 논리가 모두 무너진 순간이었습니다. 하나코는 발언대에서 내려오며 가슴이 벅찼어요. 자신이 옳은 일을 했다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회의가 끝나고 여러 나라 대표들이 하나코에게 다가왔어요. 용기 있는 증언이었습니다.
진실을 말해줘서 고마워요. 칭찬의 말들이 이어졌지만 하나코는 복잡한 기분이었어요. 이제 일본으로 돌아가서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걱정됐거든요. 유엔 청문회에서의 증언 이후 하나코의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일본 언론들은 그녀를 반일학자라고 비난했고 극우 단체들은 협박 전화까지 걸어왔어요. 하지만 하나코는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열심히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아버지와의 관계는 한동안 소원해졌어요. 너는 이제 내 딸이 아니다라는 말까지 들었지만 하나코는 자신의 신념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박사 논문 주제를 비핵국가의 억제 전략 한국의 현무 프로젝트로 정했어요. 몇 달 후 하나코는 박준호에게 영상통화를 걸었습니다. 준호 씨, 제가 박사 논문으로 현무 프로젝트를 연구하려고 해요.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박준호는 기뻐하며 답했어요. 물론이죠. 진실을 알리는 일이라면 언제든 도와드릴게요. 하나코는 1년 동안 한국과 일본을 오가며 연구를 계속했어요. 현무 시리즈의 기술적 진보뿐만 아니라 그 뒤에 숨겨진 철학까지 깊이 있게 분석했습니다. 핵무기 없이도 진정한 억제력을 만들어낸 한국의 선택이 얼마나 혁신적인지 깨달았거든요. 논문이 완성될 무렵 서울에서 국제방산포럼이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하나코는 주최 측에 발표 신청을 했고 놀랍게도 기조연설자로 초청받았습니다. 한국의 현무 프로젝트 비핵 억제의 새로운 패러다임이라는 제목으로 말이에요. 포럼 당일 하나코는 당당하게 연단에 올랐습니다. 여러분, 저는 1년 전까지만 해도 한국의 미사일 개발을 비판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진실을 알고 나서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어요. 청중들이 집중하며 들었습니다. 현무 프로젝트는 단순한 무기 개발이 아닙니다. 작은 나라가 살아남기 위해 선택한 혁신적인 전략이에요. 핵무기보다 정밀하고 인도적이며 효과적인 억제력을 만들어낸 거죠. 하나코의 발표는 뜨거운 박수를 받았어요. 발표가 끝나고 박준호가 다가왔습니다. 하나코 씨, 정말 훌륭한 발표였어요. 이제 세계 사람들이 우리를 이해하게 될 것 같아요. 하나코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어요. 이제 시작이에요. 더 많은 사람들이 진실을 알아야 해요. 그날 저녁 하나코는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몇 달 만에 연락이었어요. 아버지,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아버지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가웠지만 예전보다는 부드러워진 것 같았어요. 하나코야, 내 논문 기사를 봤다. 정말 그게 맞는 거냐? 아버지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네, 아버지. 제가 직접 확인한 사실들이에요. 한국 사람들은 정말 평화를 원해요. 긴 침묵 후에 아버지가 말했어요. 그럼 내가 잘못 생각했던 건가? 하나코는 마지막 나레이션으로 이야기를 마무리했습니다. 한국은 무기를 만든 것이 아니었습니다. 약자의 생존을 위한 기술을 만든 것이었어요.
핵무기 없이도 진정한 억제력을 갖출 수 있다는 것을 세상에 증명한 거죠. 그리고 그 의지의 이름은 현무였습니다. 작은 나라의 큰 꿈, 평화를 지키려는 간절한 바람이 만들어낸 기적이었어요. 몇 년 후 하나코는 한일 관계 전문가로 인정받으며 양국 간의 이해 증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용기 있는 증언은 많은 사람들의 생각을 바꿔놓았고 현무 프로젝트에 대한 국제사회의 인식도 크게 개선됐어요. 진실을 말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보여준 감동적인 이야기였습니다.